이번 판 티모 정글 느낌 나는데 뭔가? 탑 그레이브즈 한 판 갈까요? 나필이 밴한 거 보니까 뭔가 티모 정글이야. 티모 정글의 탑 아트록스인 것 같죠? 이게 또 아트록스 상대로는 불굴의 의지가 많이 좋기 때문에 룬은 이렇게 들고 한번 맛볼게요. 가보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미드 아트의 탑 레넥톤이었네요. 아, 근데 요새 이 극치명타 그레이브즈가 너무 재밌더라고.
사용합니다.
어? 안녕? 앞대시 그냥 써.
미니언 생성까지
좋은데요? 오케이. 와, 너무 맛있다. 잠깐만. 누구세요? 진 W? 어? 좋은데? 이득 좀 많이 봤다 이러면. 어? 심지어 잡았어. 너무 좋은데요? 이거 근데 어차피 신발이 초반 라인전에서 크게 의미가 없어서 그냥 청갑옷 하나 사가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쨌든 극치명타 그레이브즈로 맛봐볼게요. 1코 뭐가지? 살짝 좀 고민이 되네요. 일단 앞대시를 써. 어차피 청갑옷이기 때문에 이 그레이브즈는 이게 맞아. 여기. 어? 어! 뭔가 점멸 쓸 것 같더라. 여기까지 하고 집 갑시다. 뭐 어디까지 끊으러 와. 진짜로? 그렇게 막 손해 같진 않은데 이게? 오케이. 아, 티모가 우리 정글에 있구나. 라인을 최대한 프리징 하려고 하네요 보니까. 앞대시 그냥 써. 오케이. 이거 못 참잖아? 이러면 포탑골드 한 칸까지. 징쇠총 그냥 올릴게요. 딱히 이렇게 갈만한 템이 없다. 징총, 도미닉, 무대 뭐 이렇게 가는 걸로. 자, 탑 그레이브즈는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하고 계속 압박해주는 걸로. 아, 근데 레넥톤이 아예 닌탑 가려고 하나 보다 보니까. 자, 포탑 앞에서도 견제? 자, 계속 견제해. 포탑 툭툭 건드려주면서 이렇게. 레넥톤 반피. 어, 안녕? 숨어있었구나. 깜짝아. 갔는데요 이거는? 와, 언제 숨어있었어. <laughs> 아유, 놀래라. 아, 근데 이제부터 솔킬 따기 좀 힘들겠다. 닌탑 레넥톤에다가 레넥 궁극기 찍어가지고 아마 솔킬 각이 잘 안 나오지 않을까. 일단 그래도 딜교환은 해보는데 될진 모르겠어요. 오, 미안해 미안해. 되게 공격적이네 근데 레넥톤이. 포탑 앞에서도 일단.
열심히 견제해줄게요. 어? 되나? 제발. 오, 다행이다. 한 틱으로 잡았네. 이러면 그래도 징총까지 나왔습니다. 10분에 징총이면은 잘 크긴 했다. 상대가 좀 더 물렁물렁했으면은 더 재밌긴 할 텐데 괜찮아요. 뭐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그리고 이 그레이브즈는 치명타 터질 때 좀 기분이 좋아. 소리가 좀 찰지다 그래야 되나? 잠깐만, 아니 레넥톤아. 티모가 가정 들어와가지고 이거 레넥톤이 그냥 왔나보다. Q스킬이 안 맞긴 했는데? 괜찮아, 우리 팀 정글 와서 잡으면 될 것 같죠? 오케이. 오, 찌르기다 찌르겨. 아니 근데 레넥톤이 overfarming을 왜 이렇게 좋아해? 레넥톤아, 이게 무슨 짓이니? <laughs> 아니 이게 맞는 거야? 레넥톤 노플? 탈리아가 이번에 막으러 와주는데? 처형? 오케이, 징수의 총으로 처형. 약간 그냥 죽으면서 파밍 하려나 보다 보니까. 어? 갈게 갈게. 티모 점멸 쓰려나 본데요? 마무리 가능? 어? 처형은 시키긴 했는데 살만하려나? 까비. 나 텔포 있긴 한데 얘들아, 이거 텔포 바로 쓸게요. bottom에 싸움 좀 크게 날 것 같아서. 어? 되나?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다. 좀 난이도가 어려운 다이브긴 했는데 어떻게 잘 됐네요. 이러면은 bottom 포탑까지 부숴주고 좋았다. 아, 근데 게임이 좀 많이 비벼졌네. 잔나가 이쪽으로 한번 와줄만 하지 않을까요? 반가워. 어? 궁극기 쓰지 말걸. 생각보다 제가 너무 센데요? 이러면 도미닉까지 완성? 진짜 세겠다. 잠깐만, bottom tel 써줄게. 이거 레넥톤도 와가지고 이거가 막 근데 예쁘진 않긴 한데 마무리 좀. 오케이, 한 번에 터트리면은 할만합니다. 그래도. 처형. 오케이, 좋았다. 그래도 도미닉이라서 데미지가 잘 들어가긴 하죠. 아타칸까지 먹을만 하려나? 잠깐만, 괜찮니? 처형. <laughs> 왜 우리 정글은 어디 갔어? 게임이 근데 좀 팽팽하다 너무. 무대까지는 떠야 엄청 셀 것 같긴 합니다. 오, 아파요. 잠깐만, 진이 죽었는데?
천천히. 어? 구도는 나쁘지 않은. 와, 아깝다. 저기 안 죽어? 잡았네요? 어? 벽을 한 번 더 넘어. <laughs> 서영. 까비. 게임이 진짜 팽팽하네. 일단 무대까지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거 상대 아타칸 치는데? 잠깐만, 누구세요? 일단 kiting만 좀 해줄게요. 처형시켜주고. 오, 죽을 뻔. 일단 피읍을 해. 자, 치명타 확률 95% 되긴 했습니다. 이제 슬슬 레넥톤도 잘 녹죠? 무대까지 떠서. 잠깐만요? 누구세요? 일단 진짜 총으로 녹여. <laughs> 딜이 그냥 살벌한데요? 치명타 확률이 이제 95%이기 때문에. 어? 진짜 총 처형시켜. 잠깐만, 뒤에 레넥을 봐줘야겠는데? 처형. 아타칸까지 일단 빠르게 먹어줍시다. 아타칸 먹었고 철갑궁까지도 나오긴 했습니다. 잠깐만, 근데 우리 원딜 없어가지고 이거 일단 처형시켜주고. 천천히. 오, 좋은데? 다 처형시켜. 여기까지야. 피읍해, 피읍. 피읍. 오케이. <laughs> 아, 진짜 다행이다. 그냥 강력하죠? 이 맛에 극딜 그레이브즈 하지. 어? 좋은데? 진짜 총 처형시켜. 이제부터 진짜 대포알입니다. 어, 안녕? 천천히 kiting만 해주면서. 아깝다. 오, 나이스. 잠깐만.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앞무빙 치자 그냥. 까비. 티모 정도면 지금 평타 방금처럼 3방 컷입니다. 아이고, 얘들아 나 좀 멀긴 해. 볼래? 궁극기. 아깝다. 까비요? 잠깐만, 안녕? 레넥톤 먼저, 레넥톤 먼저. 앞무빙. 아이고. 근데 티모 잡아서 이거 좋은데? 큰일 났다 이러면. 비상. 한타 한번 잘못하면 지겠는데요? 아트도 좀 잘 커가지고. 아이고, 본대가 잘렸네?
모르겠다. 일단 풀템이 나오긴 했거든요? 일단 막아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대한 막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궁극기 써주고. 게임 너무 어렵다. 와, 티모 버섯 왜 이렇게 아파? 반피가 됐는데요? 버섯 한 개 발도? 가는 중. 처형시켜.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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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마무리 가능? 잡고. 그 다음이 문제인데요?
적이 학살 중 아군이
레넥톤 피가 안 나는데 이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일단 열심히 kiting 하고 있긴 한데 천천히 kiting만? 오케이. 진짜 다행이다. 이번 판은 근데 저도 지더라도 재밌게 하고 있어서 만족스러운 판이긴 합니다. 이거 신발까지 팔고 그냥 가인 사가자 이번 턴에. 가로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돼 얘들아. 아, 근데 티모 버섯이 너무 아파요. 괜찮나? 어이구야. 큰일 난 것 같은데. 갔다. 안돼. <laughs> 와, 근데 이걸 이렇게 지네. 그래도 44분 게임 재밌게 하긴 했다. 진짜총 그레이브즈의 맛은 제대로 보여드린 것 같아서 재밌겠네요. GG. 딜량은 72,000 많이 넣긴 했다. 근데 극딜 그레이브즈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무 재밌어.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이번 판 상대는 사일러스. 감전 점화 사일러스 상대네요.
퍼스트 블러드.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laughs> 이거 방금 사일러스 점화 빠진 것 같죠? 이게 서로 점화인 매치업은 오, 좀 많이 중요하긴 해. 자, 사일러스 같은 경우에는 스킬 쿨이 많이 긴 편이라서 바로 갈게요. 사일이 근데 플래시는 있을 거라. 오케이. 지금 WW 최대한 좀 갉아먹는 느낌으로. 사일러스 스킬 쿨 기니까 한번 가볼까? 이렇게 이 플래시로 이 스킬 맞춰서 잡아줄게요. 상대팀 근데 다 물몸이라서 이번 판 극딜 렝가 해도 괜찮긴 하겠다.
어? 점화가 돌았구나. 자, 괜찮습니다. 상성이 렝가가 훨씬 좋아서 질 수가 없다. 한 번 더 오려나? 그냥 점화 걸고 싸우자.
중입니다.
무조건 이깁니다. 포탑골도 그냥 다 먹어. 와, 지금 7분인데 몇 칸을 먹은 거야. 포탑 앞에서도 한 번?
아군이 당했습니다.
최대한 좀 갉아 먹을게요. 이렇게 WW. 다음번에 궁극기 돌면 잡을만 하겠는데요? 궁극기 돌 때 한번 가보자. 궁 안 뺏기기? 이렇게 궁 뺏기는 각 안 줄게요. 뒷무빙 쳐서. 이러면은 top 포탑까지 밀었다. 와, 근데 이거 상대가 다 닌탑 올려가지고 그게 좀 변수긴 하네요. 우리 팀이 근데 올AD라서 어쩔 수 없다. 미드에서 싸움 좀 나겠는데? 싸움이 근데 되나? 일단 잡았고, 리산드라도 잡았고, 묶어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줘. 그렇지. 비에고까지 잡았으면 조금 더 좋긴 했는데 이 정도만 해도 엄청 이득이긴 합니다. 미드 1차까지 밀면은 사실 엄청 크긴 해. 오케이. 사일러스가 한 라인 더 밀러 오지 않을까요? 스택 유지를 해줘. 이게 포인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갑시다. 궁극기까지 키고 이렇게. 아, 근데 비에고가 8kill 0death인데? 2차 타워 밀고 싶은데? 유충 많아가지고 잘하면 밀만도 해요. 오케이. 이러면 내가 캐리할 만한데? 14분 2코어 완성? 이런 거 한번 볼래 아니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왔는데. 녹여주고. 라칸은 애매해 보이죠 사실? 어? 나쁘지 않을지도? 비에고를 봐줘야 되긴 하는데. 나이스. 다 잡아. 사일까지는. 어? 나이스. 다행이다. 근데 상대 조합이 이 극딜 렝가가 캐리하기 진짜 맛있긴 해요. 근데 우리 팀이 올AD여도 맛있어. 잠깐만요. 딜감만 한번. 어?
잠깐만, 어딜 봐줘야 돼? 모르겠다. 앞라인 그냥 먼저 보자. 좋아요. 잡았지? 플래시 안 써도 되지? 오케이. 서렌 타이밍인데 느낌이? 세나 혼자 있는 거 한번 살짝 가볼까? 세나가 한 라인 더 밀어줄만 하거든요? 그렇지. 안녕? 잘 가고. top 사일러스는 렝가로 잡아야지. 렝가로 굉장히 쉽죠? 궁극기 한번 켜볼까? 살짝 타이밍 맞춰서. 컷. 와, 근데 템이 말도 안 되게 잘 떴다. 도미닉까지 완성했습니다. 자, 밀어 밀어. 아, 근데 도미닉 맛 한번 보긴 해야 되는데. 이 렝가는 도미닉 맛이 보고 싶다. 어? 안녕? <laughs> 도미닉 떠가지고 좀 많이 셉니다. 끝난 거 같은데 이러면? 자, 일단 궁극기를 켜. 세나 쪽 볼게요. 녹여주고. 안녕? 다 녹여. 뭐야? 어? 오! 죽을 뻔. 이러면 근데 끝난 거 같죠 아무래도? 끝내 끝내. 오! 저마디를 죽을 뻔했네. GG! 야무진 극딜 렝가 보여드렸다. 아예 no death로 캐리가 되긴 했네요. 좋았습니다. GG.